칠흑같이 어두웠던 조선에 먼저 손을 내민 한 사람이 있었다. 사막의 오아시스 같은 존재. 자신의 나라 일본의 반인륜적인 만행을 보고 그 누구보다 죄책감을 가진 여인, 윤학자. 어둡고 황량한 조선 땅에 그녀는 작은 등불이었다. 목포의 공생원을 윤치호 전도사님과 함께 운영하고 어느 날 행방불명된 남편을 대신하여 혼자가 되었어도 조선에 남아서 조선 아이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몸소 보여주었다. 그래서 불린 이름 조선 고아들의 어머니 윤학자. 하나님이 그녀를 부르셨을 때 목포의 시민들은 그녀의 죽음을 안타까워하며 통곡하였다고 한다. 어두운 조선 땅에 밝게 빛난 그녀의 사랑.
일본이 다 그렇게 우리에게 아픔만 준 나라가 아니라 우리한테 그렇게 어려운 시기에 뭐 사랑을 주고 우리의 아픔을 외면하지 않고 돌보아 주신 것처럼 그렇게 예수님의 사랑이 이 땅 가운데 풀어졌던 것처럼
예수님 이곳에서 길이었지만 하나님 그것을 예수 그리스도
그것을 알고 밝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잔인하게 학대하고 고통을 준 일본이지만
오늘 남은
그녀처럼 우리 또한 예수님의 사랑으로 일본을 용서할 수 있기를 기도한다.
사랑의 원자탄 손양원 목사님. 일제의 총칼 위협 속에서 그리고 옥고를 치르는 그 고통 속에서 절대 우상에게 굴복하지 않았던 강인한 믿음.
그런데 이게 뭔
공산 분자에 의해 두 아들을 잃었음에도 미워하기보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용서했던 그는 계엄군에 의해 살해자가 체포되어 처형되는 순간 구명운동으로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그 살인범을 살려내고 입양아로 삼았다. 우리는 애양원에서 그의 정신을 생각했다. 사랑하긴 어렵고 미워하긴 쉬운 오늘날 우리는 주님께 회개하며 예수님의 사랑이 그리고 용서가 우리 세대에 가득 흘러 넘쳐나길 바라본다.